기아차가 고급감을 강조한 2019년형 스팅어를 통해 시장 공략을 강화한다. 기아자동차는 24일 2019년형 스팅어를 국내 시장에 공식 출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스팅어는 기아차 최초의 프리미엄 퍼포먼스 세단으로 새롭게 선보여지는 2019년형 모델은 한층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채택하고 다양한 첨단 사양을 확대 운영하는 등 차별화된 고급감 제공에 중점을 둔 것이 특징이다. 2019년형 스팅어에는 리어 LED 턴시그널 램프 seamless, 플로팅 타입 8인치 내비게이션 칼라 인테리어 무드 조명 등 신규 사양이 적용돼 디자인 고급감을 강화했다. 또 리얼 알루미늄 콘솔 어퍼 커버 메탈 인서트 도어 가니쉬 블랙 스웨이드 소재의 헤드라이닝 등 3. 3톤 모델에서만 제공됐던 고급 디자인 사양을 2. 0톤 모델과 2. 2 디젤 모델로도 확대 운영해 주력 모델인 플래티넘 트림에 기본화했다. 엔트리 트림에서도 이와 같은 디자인 사양을 스타일 패키지로 마련했으며 3. 3톤 모델에는 개성을 강조한 유채색 계열의 마이크로 블루 칼라를 추가해 선택의 폭을 확대했다. 이와 함께 2019년형 스팅어에는 고급 사양의 적용 범위를 확대하고 신규 사양을 도입해 상품성을 끌어올렸다. 전자식 변속기 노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등이 전 모델에 기본 적용됐으며 서버형 음성인식 시스템 카카오 아이가 적용된 뉴보 3. 0 서비스가 새롭게 추가돼 모든 스팅어 고객에게 5년간 기본 제공된다. 또 합리적 가격과 편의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를 위해 천연가죽 시트, 동승석 파워시트, walk-in device, 전동식 세이프티 트렁크 등 기존 상위 트림 위주로 적용됐던 사양을 엔트리 트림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컴포트 패키지가 새롭게 도입된다. 2.
0톤 I. 이 디젤 모델의 플래티넘 트림부터는 운전자의 체형을 분석해 최적의 착좌 자세를 찾아주는 스마트 자세 제어 시스템이 스팅어에 처음으로 탑재됐다. 3. 3톤 모델은 기존 두 가지 트림을 하나의 트림으로 통합하고 고객 선택률이 높았던 지능형 안전기술인 드라이브 와이즈를 기본화한 동시에 정숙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전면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를 신규 적용해 편의성과 고급감을 강화했다. 이외에도 2019년형 스팅어는 실연비 계산을 위한 에코 코스팅 중립 제어 시스템, 2. 0톤 3. 3톤의 적용, 개선된 액티브 사운드 시스템 등이 적용됐다. 여기에 기아차는 2019년형 스팅어의 커스터마이징 패키지를 신규 도입, 해당 패키지는 보닛 후드, 범퍼의 에어 커튼 부위 등 외장 주요 부품에 리얼 카본 소재를 적용해 스포티한 감성을 높이고 스티어링 휠과 기어 노브 등 실내 곳곳에 최고급 소재인 알칸타라 섬유를 적용해 럭셔리한 감각을 더한 리얼 카본 and 알칸타라 패키지, 독일의 고급 스포츠 휠 메이커인 BBS의 19인치 휠 등이 포함된 드레스업 패키지 등으로 구성된다. 기아차 관계자는 스팅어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하고 많은 고객들이 스팅어의 프리미엄을 경험할 수 있도록 고급 사양 적용 범위를 크게 확대하고 가격 경쟁력도 높였다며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스팅어의 상품성이 더욱 높아진 만큼 판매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편 기아차 2019년형 스팅어의 판매 가격은 0톤 모델 3570만에서 3840만원, 이 디젤 모델은 3790만에서 4090만원, 3톤 모델은 단일 트림으로 5030만원에 책정됐다.